아, 멘탈 붕괴됐습니다. 집에 타일이 뜯어져 가지고 그거 다이 한번 해보려고 방독면까지 <laughs> 쓰고 다이를 했는데 매질을 실리콘으로 매기다가 완전 실패했습니다. 손, 손까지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. 아, 큰일입니다. 마누라한테 뭐라 해야 되지? 화장실을 폐쇄해버리고 아저씨를 불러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또 실리콘 투명을 넣었네. 여기 또 흰 걸 넣었고, 여기 섞여버리고. 아, 저 실리콘 어떡하나. 큰일이네, 큰일이야. 아씨.